안녕하세요. 안세진이 에, 트로트 음악에 맞춰서 지금 주제는 트로트 음악이 나왔을 때 이거를 어떻게 풀어가느냐. 전편 시간에 에, 저한테 지금 라스트를 줬어. 라스트 먹으라면 어떻게 먹어? 계속 웨이터 부르기 바쁘죠? 뭐 어떻게 먹는 거냐? 아마 나중에 웨이터 짜증내서 쫓을 것 같아. 네가 알아서 처먹어 이렇게. 그래서 마찬가지야. 트로트 음악이 나왔을 때 어떻게 추느냐, 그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트로트 음악 때 지루박 치라고 권해요. 이렇게 지루박 치라고. 아, 이렇게 지루박을 치러 좀 권합니다. 아, 이제 지루박 쳤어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트로, 음악은 지금 트로트입니다. 이제 시연할 거예요. 트로트가 들어가고 싶어졌단 말이에요. 그러면 마주보고 사박자 주세요. 그래가지고 사박자 여자 나오는 거를 탁 틀어 막으면은 여기서 이제 트로트가 됩니다. 자, 트로트 이제 막 쳤어. 치다가 이제 다시 지루박을 치고 싶어졌죠. 어, 지루박을. 그럼 이 상태에서 당겨서 여자를 싹 보내보세요. 그 다음에 지루박 치시면은 거의 예, 무난합니다. 뭐 이거를 뭐 슬로우로 설명할 수는 없죠. 슬로우로 설명하면은 두 가지만 설명할게요. 여기서 설명할까? 자, 이제 지루박 치다 여자를 앞에서 사박자를 막아줬죠. 지금 뭐 여기서 이렇게 막 돌아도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지루박 쳤죠. 그러다가 트로트 들어가고 싶어서 트로트 음악이에요. 그러면은 남성이 이렇게 못 나오게 막는 거야, 이발을. 근데 여기서 한번 쉬고 트로트를 걸어주세요. 이렇게 걸어줘. 자, 걸어서 이제 또 지루박을 치고 싶어졌어요. 트로트가 벌써 할 게 없는 거야. 막 놀아보니까 기술이 별로 없어. 할 게 없어. 트로트 음악 때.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여성만 당겨주세요. 당겨줘. 그대로 밀어놔. 남성은 발 없어. 저기 가서 붙인다고. 그래서 하시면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한번, 한번, 어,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음악이 잘 되려나 모르겠네. 예.
사랑 몰라서 고향에만 살수네. 젊어서 내가 고생해서 불같은 젊은 가슴이었는데 눈보라치는 일이 끝이 없어요. 일곱 번 떨어져도 있습니다. 다 그대 인생이. 사랑이 어리석게 속아서만 살성인데 진실한 사랑은 목숨을 걸린 불같은 젊은 가슴 기다리는데 무슨이 못할 소년 못 잊을 소년 하늘이 떨어져도 세상 그대는 나 그대 인생이.
자, 이번 트로트 그 주제를 알아야 돼요. 지금 내가 먹는 게 짜장면인지 냉면인지 랍스타인지 모르시잖아요. 예, 지금 주제는 트로트 음악 때 풀어나가는 겁니다. 이렇게 추란 얘기 아니고 어, 트로트 음악이 나오면 지루박으로 했다가 아, 트로트로 했다가 아, 지루박으로 아, 주시면 아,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요. 어, 축구에다 골, 볼을 넣는데 한 번에 뻥 넣어서 넣는 거 하고 골문 앞에서 발재간 요리조리 피해서 요리조리 한 일 분 동안 해서 골인 골인 넣어봐. 삼십만 관중이 다 일어, 대한민국이 다 일어나. 텔레비에서 뭐 텔레비다 다 일어나잖아 그냥.
물론 한 번에 뻥나도 일어나지만 그 예술에, 그 장기술에 막 그냥 요리치고 조리치고 막 열 명을 다 요리조리 피해서 골인가 봐. 그럼 막 기립박수 치고 그 막 그 모든 국민이 그 엔돌핀이 순간에 나오듯이 이, 이 트로트 음악을 그냥 트로트로 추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추시는 게 그게 주인 오늘 저, 저 포인트예요. 뭐 잘 추란 얘기 아니고 어, 저보다 이렇게 그렇게 요리를 하다, 야 나는 그렇게 하고 있다 하신 분도 있죠. 그렇지만 또 아는 길도 물어가고, 어떤 사람은 또 아는 길도 물어가면서 앞에 사람이 가야 또 따라간다 하더라고. 그것도 불안해서. 그러니까 항상 안전하게 가자 이거죠. 아는 길도 물어가는데 물어본 사람이 가면 뒤따라간대. <laughs> 예, 그래서 저는 그런 뜻이니까 뭐 잘났다는 게 아니고, 예, 한번 그럽니다. 자, 다음 영상에는 트로트 음악에 트로트로 시작해서 탱고로 들어갔다가 지루박으로 치고 다시 트로트로 빠져나오는, 뭐 이렇게 복잡하냐. 다 그게 것 같은데 저도 제가 짠 건데요. <laughs> 저 무도장에서 제가 몇십 년 근무하면서 멋있는 것만 이렇게 짠 거를 제가 했는데도 저도 헷갈리네. 그래서 아, 아무튼 뭐 되든 안 되든, 예, 한번 보세요. 아, 보시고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음, 아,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